사맥스 투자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이고요. 삼십오 주차 되겠습니다. 투자 보고하겠습니다. 총평가금은 사억 칠천백만 원이고요. 일월 일일 기준으로 일억 이천육백만 원 평가금이 증가하였습니다. 계좌 공개하겠습니다. 삼성증권 삼억 천사백칠십사만 구천팔백팔십팔 원입니다. 키움증권 일억 이백오십이만 구천사백십팔 원입니다. 미래에셋증권 삼천칠백육십일만 이천구백이십사 원 되겠습니다. 토스증권 천백오십육만 오천구백오십칠 원 되겠습니다. 한국투자증권 삼백팔십일만 구천육백이십오 원 되겠습니다. 이 모든 계좌를 합치면 사억 칠천백만 원이 되겠고요. 주식평가금 일억 이천육백만 원 일월 일일 기준으로 증가하였습니다. 다음은 미국 투자순위 평가금 순위 종목입니다. SOXL 천사백팔십 주를 보유하고 있고요. 에프엔지유 백삼십오 주를 보유하고 있고요. 티에스엘쓰리 천팔백구십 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토스증권의 주식 모아보기를 보시면 제일 위에 SOXL 천사백팔십 주 있죠. 두 번째 에프엔지유 천백사십오 주가 있습니다. 세 번째 런던 쏙설 삼천이백삼십삼 주가 있고요. 네 번째 삼설라 천팔백구십 주가 있고요. 다섯 번째 TQQQ 삼백이십오 주, 티에스엘엘 천칠백십사 주, 네 마이너스로 있다가 엊그제 금요일날 어, 양전되어서 오십 퍼센트 천칠백십사 주를 매도해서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건 엠브이, 엔비디아 두 배짜리죠. 엔비디아 두 배짜리 엔브이디엘입니다. 이백이십구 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건 엔비디아 세 배짜리죠. 엠비디 쓰리 백구십오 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씨오엔엘 코인이죠. 이백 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매그니피센트 두 배짜리입니다. 엠에이지엑스 백육십육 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매그니피센트 세븐 다섯 배짜리죠. 엠에이지 세븐입니다. 이백오십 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글 두 배짜리죠. 구글 지지엘엘입니다. 구글 백삼십육 주. 아마존 두 배짜리입니다. 아마존 에이엠제트제트입니다. 반도체 두 배짜리 삼십 주, 애플 두 배짜리 칠십이 주, 마이크로소프트 세 배짜리 사십 주, 큐큐큐 다섯 배짜리죠. 파이브 큐큐큐 천오백 주, 에스피와이 다섯 배짜리 에스피와이 파이브 오백 주, 지금 이렇게 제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국 주식인데요. 타이거 필라델피아 반도체 레버리지 천이백구십이 주를 보유하고 있고요. 에이스 미국 빅테크 탑 세븐 플러스 레버리지 천이백 주를 보유하고 있고요. 에이스 글로벌 반도체 탑 포 백오십 주를 보유하고 있고요. 미국 tech top 텐 레버리지 백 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칠십 퍼센트 수익 나오고 있고요. 타이거 이차전지, 코덱스 이차전지, 타이거 미국 에이아이 빅테크 텐, 미국 에스앤피 오백 레버리지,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레버리지, 코덱스 미국 나스닥 백 레버리지, 코덱스 글로벌 비만 치료제 탑 투 플러스 이렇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제가 보유한 주요 종목들 지난 한 주간 주가 흐름 보겠습니다. 지난 일주일간 soxl은 내렸습니다. 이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일 개월로 볼 때는 십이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육 개월로 볼 때는 구 퍼센트 빠졌고요. 올해 일월 일일부터 연중으로 지금까지는 삼십팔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일 년으로 볼 때는 육십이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다음은 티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티큐는 지난 한 주간 이 퍼센트 빠졌고요. 일 개월로 볼 때는 살짝 올랐고요. 육 개월로 볼 때는 십삼 퍼센트 수익, 연중으로 볼 때는 사십이 퍼센트 수익, 일 년으로 볼 때는 육십일 퍼센트 수익 가운데 있습니다. 다음은 뻥구 보겠습니다. 뻥구는 지난 일주일간 삼 퍼센트 빠졌고요. 일 개월로 볼 때는 오 퍼센트 빠졌고요. 육 개월로 볼 때는 이십 퍼센트 수익, 연중으로 볼 때는 칠십팔 퍼센트 수익입니다. 일 년으로 볼 때는 백십 퍼센트. 제가 펑구를 백사십오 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soxl과 티큐 수익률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 삼 개월로 볼 때 soxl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조정을 받았고요. 티큐는 팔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육 개월로 볼 때는 soxl은 십구 퍼센트 조정을 받았고요. 티큐는 팔 퍼센트 수익 가운데 있습니다. 연중으로 볼 때는 soxl은 사십칠 퍼센트 수익 가운데 있고요. 티큐는 사십칠 퍼센트 수익이기 때문에 동률입니다. 일 년으로 볼 때는 soxl은 육십일 퍼센트, 티큐는 육십이 퍼센트 동률입니다. 최근 오 년으로 볼 때는 soxl은 이백삼십삼 퍼센트, 티큐는 삼백이십육 퍼센트로 티큐가 우세합니다. 다음은 soxl과 뻥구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삼 개월로 볼 때는 soxl은 이십 퍼센트 손실, 펑구는 십 퍼센트 수익입니다. 육 개월로 볼 때는 soxl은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인데요. 펑구는 십삼 퍼센트 수익입니다. 연중으로 볼 때는 soxl은 사십칠 퍼센트, 펑구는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일 년 전으로 볼 때는 soxl은 육십일 퍼센트 상승하였는데요. 펑구는 백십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최근 오 년으로 볼 때는 soxl은 이백삼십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펑구는 구백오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제가 soxl도 많이 투자하지만 펑구를 많이 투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뉴욕 증시의 서학개미들이 투자하는 종목들 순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테슬라가 최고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십육조 정도 투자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종목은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는 약 십오조 정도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애플이고요. 육조 정도 투자를 하고 있고요. 네 번째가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사조. 다섯 번째가 티큐큐큐고요. 사조 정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가 에스엑스엘이죠. 삼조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가 구글이고요. 이조. 여덟 번째가 큐큐큐 이조. 아홉 번째가 아마존 일조 구천억. 열한 번째가 에스피와이 되겠습니다. 열여덟 번째가 제가 투자하는 엔브이디엘 약 한 일조 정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참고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주요 종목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엑스엘 지금 일 차트를 보시고 계신데요. 지금 하늘색이 이백일 이평선인데요. 이백일 이평선을 살짝 내려와 있는, 어, 그런 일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주차트를 보시면은 육십일 이평선 위에 지금 차트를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 삼 주간 상승했다가 지난주 약간 조정을 받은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 차트를 축소해 보면은 요렇게 쭉 우상향하는 종목인데, 어, 최근에 조정을 좀 받고 다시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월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은 칠십사 불을 찍어서 전고점 칠십사 불을 찍고 현재 고점은 칠십 불입니다. 칠십사 불을 찍고 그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면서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시키면서 쭉 빠져가지고 바닥을 찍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티큐큐 일 차트입니다. 티큐큐큐도 여러가지 삼 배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크죠. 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차트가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주차트를 보시면 더 선명하죠. 이렇게 삼 주, 최근 삼 주가 쭉 올라갔다가 지난주는 약간 이 퍼센트 정도 빠지는 모습입니다.
월차트로 더 축소를 시키면 고점이 구십일 불이죠. 구십일 불이고 최근 고점은 팔십오 불이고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아까 동일하게 그 전쟁 이후로 금리 인상이 되면서 쭉 빠졌다가 다시금 회복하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삼십오 주차였고요. 어, 최근에 뭐 여러가지 변수가 많습니다. 이번 주에는 피씨이 물가지수도 발표되고 엔비디아 실적도 발표가 되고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어쨌든 미국 주식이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좀 아쉬움이 남긴 합니다만은 올해 목표가 십억이었는데 칠억까지 갔다가 다시금 삼억 팔천까지 빠졌다가 지금 사억 칠천까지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어, 삼 배 레버리지, 심지어 다섯 배 레버리지까지 투자를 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제가 투자금이 이억 육천밖에 안 되기 때문에 금액이 많지가 않죠. 많지가 않다 보니까, 어, 이렇게 계속 삼 배 레버리지 위주로 지금 투자를 하고 있고요. 올해 목표가 십억이고 내년의 목표는 이십억인데 올해 목표가 현재로는 좀 어렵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그렇게 하고 있고요. 네, 올해 십억이 달성되면 내년부터는 그 계속 삼 배 레버리지를 계속 늘려가는 게 아니고 내년부터는 일부 수익 실현한 종목들은 한 배짜리 큐큐큐나 에스피와이, soxx 이렇게 한 배짜리로, 어, 혹은 두 배짜리로, 한 배, 두 배짜리로 조금 비중을 늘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위험 부담을 약간 줄이는 그런 정책을 좀 가져가려고 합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